준비. 다시 한번 옆으로 벌리고 쭉.
뛸 때 손을 탁 치면 얘가 또 톡톡 쏜다네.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가 너는 결혼이나 하겠냐 이랬어. 아들 둘 잘 낳고 잘 살아요. <laughs> 네, 그렇게 초침세비였는데 결혼 전에는 그랬어. 직장을 다니게 됐어요. 결혼하고 직원분이 새로 오셨어요. 어르신이 새로 오셨어요. 그래서 좀 우리 어르신처럼 선생님처럼 오셨는데 일을 해야 되니까 엄청 이제 일을 틀리면 안 되니까 정말 열심히 일만 하고 있었죠. 회식을 하게 됐어. 그래서 이 과장아, 나 뭐 말 한마디 해도 되니? 하세요. 그랬더니 난 네 처음 보다. 어땠는지 알아? <laughs> 어땠는데요? 사투리로 전라도 말로 새우거든요. 자.